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음, 좀 일정이 있었는데 일정이 펑크가 나서 어, 종일 부들장을 짊어지고 집에 있습니다. 어, 그래서 좀 오랜만에 에, 또 이렇게 인상을 들고서 나왔는데요. 어, 지난번에 어, 개략적인 말씀을 드리고 어, 박서준이라는 음, 이름을 아마 봤을 거예요. 제가 새겼었는데 그 박서준이라는 아이의 누나입니다. 박서아라는 어, 아이의 이름이고 어, 거의 다 됐는데 예, 여기 좀 파는 과정이 좀 남아 있어요. 어, 이 도장을 음, 새기는 이유로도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나를 나타내는 가장 작은 음, 예술성 있는 그 신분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생각했을 때 요즘에는 뭐 주민등록증이 될 수도 있고 어 그렇겠지만 예전에는 이 도장만 한 그 자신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이 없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예, 또는 뭐 호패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요 근래까지 가장 이렇게 음, 이어져 내려오는 것은 이 도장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뭐 인감 제도가 없어지고 이렇게 음, 사인으로 대신하면서 도장의 설 자리도 많이 예, 줄어들지만 그래도 의미 이상 아기가 태어나거나 아, 그렇게 되면은 요즘에도 이제 탯줄 도장을 많이 해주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은 어, 아직도 도장의 어, 그 존재는 없어지지 않았다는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도장을 하나씩 새겨주면 어, 저 또한 이제 기분이 좋더라고요. 또 이렇게 나를 대신하는, 나를 대변해 줄 수 있는 가장 작은 예술품이라고 했는데 이 도장이 예, 컴퓨터로 이렇게 기계로 씨엔씨로 이렇게 파는 것은 굉장히 좀 무의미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이 돼서 막 찍어낼 수 있잖아요, 이런 건. 그래서 웬만하면은 저는 이제 이렇게 예, 손으로 어, 작업을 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 지난번에 새겼던 것과 똑같은 어, 벽조목으로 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예, 나무실이 단단해요. 그래서 몇 번 파고 새기고 이렇게 나면은 칼도 갈아서 써야 됩니다. 하이스강인데 예, 굉장히 단단해서 좀 갈아서 써야 되는 정도로 단단하고 어, 그렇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새기는 거는 어, 벽조목 음, 이게 육 푼일 거예요. 어, 육 푼? 오 푼이겠네요. 오, 삼, 십오, 어, 십오 밀리미터, 예, 직경이 십오 밀리미터가 되는, 어, 그, 음, 나무 재질이고요. 음, 옆에 이제 어떤 무늬는 없는데 제가 이따가 다시 핸드피스로 이름을 써주거나 어떤 그 상형문자, 복이나 수 같은 것을 새겨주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거기 지금 뭐 거의 이름은 이렇게 보이시죠? 박서아라고. 어, 거의 다 됐어요. 이제 좀 이따 여기만 좀 따내고 시작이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거의 이렇게 하나 새기는데 한 그냥 이렇게 기분 좋을 때는 한 십 분 정도만 하나 새길 수 있는 것 같고요. 뭐 이렇게 목공 같은 경우는 한 이, 삼 분이면 정말 컴퓨터 씨엔씨로 파는 것보다 더 빠르게 나올 수 있는 게, 에, 장점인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이게 직인 재료죠. 어, 직인 재료인데, 어, 태명도장 같은 거 새길 때는 그냥 이렇게, 어, 어떤 뭐 형식이 있는 것이 아니고 그렇다 보니까, 어, 제 마음대로 이렇게, 예, 새겨봤습니다. 저희 딸 아이, 아직 태어나지 않은 딸 아기의, 예, 태명이고요. 어, 가운데 있는 호짱이에요. 어, 호짱인데, 어, 양 옆에다가, 어, 사랑하는 우리 큰딸, 가운데 호짱 이렇게, 예, 새겨봤습니다. 어, 되게 이쁜가요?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그때그때 상황 맞춰서 어떤, 어, 모양을 넣은 이름이라면은 모양을 넣기도 하고, 아니면은 이렇게 위에, 예, 뉴라 그러는데 이 부분을 좀 조각을 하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그때그때 맞춰서, 어, 새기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좀 의미를 부여해서 뭐 이름을 지을 때도 그냥 짓진 않잖아요. 어, 태명 지을 때도. 그런데, 어, 이런 것을 좀 컴퓨터로 해서 금방 새긴다는 것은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어, 정성스럽게 하나하나 이렇게 새겨서, 어, 나름의, 예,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고서, 어, 분신이라고 생각하고, 어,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저희 그, 어, 예전부터도 이렇게 굉장히 중요시 해왔지만 이것이, 어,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도장이라는 것이, 에, 이 산 사람을 대변하는, 어, 분신과도 같은 것이기 때문에, 어, 분신과도 같은 것이면서도 가장 작은 예술품이기 때문에, 어, 마음대로 이렇게 아무렇게나, 어, 할 수 없는, 음, 그런, 어, 작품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도장 새기는 거에 대해서, 어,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